アーゼマ。
오케이.
나왔어요.
나왔다, 나왔다.
가자.
하...
아, 나 아니지.
オション。バーサク left left。
오른쪽,
오른쪽.
ビエルゴ。
조준. 끝까지.
아, 이번에 풀어주세요, 조금. 아니, 아니다, 아니다.
バーサク終わりました。
내가, 네, 정신 차려.
Right right right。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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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BB シールド。
경갑부. 잡고, 마무리 빨리.
그만 조심.
左略。ビエルゴ。
조준 와요. 조준.
조준. 보고 이동.
보고 이동.
보고 이동.
산개예요.
한 개.
ハルオーネ。
넘어갔네.
オション。
A랑 B 하게.
이번에 뭐 나오는 거네.
バーサク。トートン。
속임수 삥 나신 것 같은데.
머리가 좀 돌아가고.
ウィルウィン ド。
네, 머리가 좀 <laughs> 많이 돌아서.
제가 저쪽에 있어가지고.
オション。 Right right right。
왼쪽.
왼쪽.
バーサク終わりました。
이제 가요.
B 확인해주세요, B.
オション。ハルオーネ。フィルウィンド。
하나 볼게요.
구슬 확인.
힐러네요.
힐러.
힐러 둘.
タンクバスター。
자리 괜찮을까?
ビエルゴ。
성금석 빨리 없애주세요.
됐어요.
스킵, 스킵.
バーサクライトライトライト。
왼쪽.
왼쪽,
죽을 뻔했네. 아씨.
フィルウィンド。
페어리 바람.
アーゼマ。
스킬 됐어요. 요거 다음에 전사님, 포톤,
バーサク終わりました。フォートン。タンクバスター。
에이젝스 송장,
ムービングデッド発動。
딜러 포톤,
아, 아재만데 티를 못하다.
フォートン。フィルウィンド。シールド。
연갑부, 연갑부, 깨졌고,
アーゼマ。
조심.
쏘도 올 거예요. 이따가.
レフトレフトレフト。
오른쪽,
이 마무리, 오른쪽. 이제 갈 거예요.
フォートン。
힐리드 쓰고.
힐러.
아, 힐러 포톤 있구나.
멈춰 있어요. 맨날 나지?
フィルウィンド。左略。
본진 씨. 어우, 힘들어.
<laughs> 이 시간 되면 늘 힘드시네.
아, 오늘 유독 더 힘들어가지고.
저도
컨디션이 말이 안 되네.
オション。
지혜배 올 거예요.
네.
ユグドラシル。
아까 보니까 뭐 아프던데 조금 더 막 가주세요.
끝까지 간 거예요.
아, 네.
원래 이만큼 가는데?
본진이 너무 가깝나, 지금?
네, 본진이 더
네, 본진이
와,
이동해요.
갖고 온 거예요.
이거 봐.
네, 끝까지 안 가시잖아요. 저는 끝까지 간 거예요.
보고, 보고.
네.
중앙으로 갔다가 갈게요.
웬만하면 중첩 다 돼.
네.
산개예요, 산개.
한 개 준비. C 기준 방향이에요.
미리 와 있는다. <laughs>
여기 좁아요.
ウィルウィンド。
괜찮아, 괜찮아. 혜연님 힐해주세요. 거기 넣었어요.
써요.
정신파괴 넣었어요. 정신파괴.
サラスクウィルウィンド。
한 번 더.
탱버스트 올 거예요.
タンクバスター。
요거 다음에 12시 정중, 12시 딱 맞춰서 갈게요. 12시, 12시.
12시.
12시 오세요. 여기서 버리고 갈게요.
バー サク終わりました。
지금.
저항 까시는 분 6시 거 조심해.
네, 6시 조심하세요.
자기 징 잘 확인하세요.
지금 겹쳐요, 조심.
제가 할게.
됐어요, 좋아요.
フォートン。
네, 좋아요. 기둥도 좀 나와 나왔고.
이제 이거 아픈 거.
힐업만 하면 돼요.
네, 여유 되시면 만트라 한 번만.
ウィルウィンド。
요거 다음에 레이저 오고, 그 다음 레이저에 이제 숨어야 돼요.
左略。
숨을 준비해야 돼요.
숨을 준비 바로 옆에 있어요. 딜 그만하세요. 이제 오세요, 오세요. 딜 그만.
바로 오세요, 바로.
바로 오세요, 바로. 자, 도끼 던지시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limit 컷.
이제 숫자 보세요.
낙사 조심, 낙사.
숫자 잘 보시고.
숫자 보시고 낙사 조심. 위에 거 기둥 터트려도 돼요. 괜찮아요. 예, 본진 붙으세요.
와냐님 조금 조심.
나머지.
4번.
네.
アーゼマ。
예, 터트려도 돼요.
몰라.
6시만 안 터지면 돼요, 지금.
네.
EDD 좀 있으면 와요.
연막 있으면 저 또 주세요.
タンクバスター。
레이젝스.
탱버스터.
1대1을 잘못. 아니구나. 저희 겹치셨구나.
네, 괜찮아요.
EDD.
쫄.
DDD.
フォートン。
EDD 머리만 돌려주시면 돼요.
EDD シールド。
경갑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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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갑부 깨세요.
반갑부.
경갑부.
ライトライトライト。
조심.
왼쪽,
왼쪽.
왼쪽, 왼쪽. Limit 박아주세요.
フォートン。
광자. Heal up만 한 번 하시면 돼요.
バーサク。フィルウィン ド。
이때는 다크니스 없어서 좋아.
그거 이제 좀 있으면 그거 와요. 뭐냐. Shield, limit 컷.
ハルオーネ。
정면에서 하시고 6시로만 안 가시면 돼요.
左 略。
상계할 때. 정면 딜. Shield.
네.
バーサク終わりました。
6시 조심하세요.
네, 6시로 가시면 전멸이에요.
어딘지 확인하시.
6시만 안 가시면 돼요.
바로 산개예요, 이거 잡고.
상계하고 6시로 가지 마세요.
6시 가지 마시고.
오케이.
무슨. <laughs>
レフトレフ トレフト。
레이저엑스 소드 오른쪽이네요.
오른쪽,
오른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 탱크버스터 올 거예요, 아마.
フィルウィンド。
회오리 바람이네.
회오리.
바뀌었어.
ユグドラシル。
깼다, 깼다, 깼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과연, 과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